자, 반면에 while one in three, 세 명의 인도 여성 가운데 한 명은 literate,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반면 those, 이때 those는 women이죠. 여성. 여성의 구십 퍼센트, 케, 케랄라주에 있는 여성의, 얘가 이제 여성이라는 얘기야, women. 음, 케랄라주에 있는 여성이 구십 퍼센트가 읽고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can read and write가 literate 어디 있어? 얘죠. 어, 읽고 쓸 수 있는 유식한 이런 뜻이에요. 자, 다음 질문 조금 내려줘. 음. 음. <coughs> 어, 이건 기네. 아. 자, 봅시다. 음. High literacy rate foster, 장려하는 거죠. 음, 장려하다, 육성시키다 이런 뜻이죠. Family planning, 가족 계획이니까 산아 제한이겠죠. Birth control, 음, 장려합니다. 자, 여기 주제문이 있네요. 결국 얘가 주제문이고, 그래서 앞이 사례죠. 그리고 뒤도 사례고, 이렇게 되어져 있는 글이네요. 자, 어, 높은 교육 비율이, 읽고 쓸 줄 아는 비율이 능력이 높을수록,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능력이 높을수록 산아 제한이 어, 장려, 어, 장려됩니다. 뭐 이런 얘기죠. 가족 계획을 잘 세웁니다. 우리 부모들과 달리 우리는 we know that that 이하를 우리는 알아요. That 이하를 우리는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 아이들에게. 만약 우리가 have fewer of them, 적게 가지면, 이때 them은 이제 children 정도 되겠죠. 적게 가지면 라고 말해요. 됐죠? 어, 레일라 캐리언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녀는 has limit herself to three children. 그녀는 아 그녀 스스로 세 명의 자녀로 제한했어요. 제한한 게 세 명이야. 아, 인구가 그러니까 많긴 많은 거죠. 음.
어, 이 세 명은 뭐예요? 세 명은 네 명이라는 국가 평균보다 한 명 적은 거예요. 네 명이라는 국가 평균보다 한 명 적은 게 세 명이라는 얘기죠. 아. 그러한 종류의 restraint, 제약은 keep from ing 또는 어, collocation이죠. keep from ing, 목적어가 목적어가 동사 못하게 하다 이런 뜻이죠. 다음에 put pressure on 또 collocation이네. 자, put pressure on, 압박하다라는 뜻이에요. 압박을 가하다. 압박을 가하다. 어. 자, 그러면 어, World food supplies, 추가적인 압박을 가하는 것을 막게 될 것입니다. 산아, 그러니까 여기서 그러한 종류의 제약, 제한, 산아 제한이겠죠. 어, 그러니까 케랄라주에서 산아 제한을 하니까 어, 세계 음식 공급에 대한 추가적인 압박을 케랄라 사람들은 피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죠? 음, 목적어가 동사 못하게 하다니까 그 압박이 가하지, 가해지지 않을 거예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문제 풀어봅시다. 음. 자, 또 나왔죠. A번 impact, influence, impact 이런 것들 다음에 on이 나오면 이때 on이죠. 어디 어디에 미치는, 끼치는 이런 의미죠. Birth control, 산아 제한에 미, 여성의 교육의 영향, 산아 제한에 미치는 여성 교육의 영향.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본문은 전부 사례를 들고 있는 거예요. 얘를 설명하기 위해서 전부 다 사례로 끌고 가는 거죠. 음. 주제 유추해서 풀어야 되는 패턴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번 봅시다.
어, 내용 일치 문제네요. 어, 일 번 implement, 실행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실행하고 있어요. 더 효과적으로 birth control 정책을. 뭐보다? 인도보다. 인도가 중국보다 못하다고 그랬죠. 그럼 중국은 잘하고 있다는 얘기겠죠. 인도보다. 답 일 번이네요. 이 번 인도의 인구는 이천이십팔 년에 reduce가 아니라 increased죠. 증가되겠죠. 음. 삼 번 어, birth control 비율은 케랄라주는 뭐보다, 자, 이거 잘 읽어야 돼. 산아 제한은 높잖아. 핀이야. 핀이 높은 거니까 higher라고 써야겠죠. 이거 잘못 읽으면 답 삼 번으로 갈 수가 있어. 음. 사 번 have bearing on 밑줄 자. 영향을 끼치다죠. 영향을 끼치다. High literacy는 영향을 많이 끼치죠. little이 없어야겠네요. 자, 틀린 것들은 왜 틀렸는지 알아야 되니까 인도, 자, 사 번도 중요해. 인도에서 남자, 여성은 동등한 교육 기회를 가진다. 케랄라 지역에서만 그렇죠. 이러한 것들을 인도 전체라고 쓰는 것을 뭐라고요? 일반화의 오류라고 얘기를 했죠. 일반화의 오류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Incorrect입니다. 오케이.
이 번 일 번의 답이죠, 일 번.
일 번에 일 번, 이 번은 일 번.
이 번은
어, 음. 어, 자, 패턴 십칠. 어, 같은 말을 반복적으로 강조 열거. 뭐, 패턴 십칠도 지금 이제 우리가, 어, 이틀 동안은 계속해서, 어, 패턴이 있는 거를 찾았어요. 그 주제문이 어디에 있는지를. 지금 이제 오늘은 계속해서 메인이 없는 문장이죠. 같은 말을 반복적으로 강조 열거도 역시 메인이 없는 문장입니다.
음.
음, 같은 말에 밑줄 끄세요. 그리고 같은 개념이나 의미라고 쓰세요. 같은 개념이나 의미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해서 뭔가를 반복시키고 있네요. 음, 한 번에 다 안 들어오네. 음. 밑줄 꺼볼까? 자, 어떤 말이 반복되는지 또는 어떤 같은 의미도 괜찮다 그랬어. 음. 여기 밑줄 꺼보고요. 음. 다음에 어디 있냐? 일, 이, 어, 여기. 음. 음. 어, 어, 이렇게 이제 같은 여기는 뭐 이제 같은 개념의 나열을 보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집에서 개 키우는 사람 있나요? 개 키워본 사람. 어, 키우다가 왔니? 어, 책은 올 때 잡아먹고? <laughs> 안 잡아먹고? 어. 자, 음. A dog. 음. A dog를 써도 되고 the dog를 써도 됩니다. 뭐 상관없어요. A 플러스 동물명이 나오면 종족 대표라고 얘기해요. 종족 대표를 나타내는 a예요. 음. 그래서 개는, 개는 can learn, 배울 수 있습니다. 단지 무엇에 의해서 배울 수 있어? 어, repetition, 저기 반복에 의해서만 배울 수 있어요. 됐죠? 음. 뭐 지금 밑줄 네 개를 껐는데 이 네 가지 내용으로 열거를 하고 있는 거야. 따지고 보면 이 글 전체가 supporting하는 문장이라는 얘기죠. 주제문을. 앞에 메인이 있는데 그 메인을 날려버린 거예요. It for to 뭐 이런 것들 하면 항상 동그라미 치고, 음. 가주어, 의미상의 주어, 진주어죠. 그것은 참 지루할 거예요. 지루하죠. 인간이 go over and over, go over and over가 repeating 뜻이죠. Go over and over.
반복하답니다. 같은 단순한 것을 반복하는 것은, 인간이 똑같은 단순한 것을 반복하는 것은 지루해요. 그러나 너는 have to 해야만 합니다. Realize that, that 이하를 깨달아야만 합니다. That 이하가 뭐야? 이런 지루함이 the price. 이때는 대가겠죠? 대가? 대가. 가격이 아니라 대가예요. 음. 너가 pay for 요금 따위를 지불하다죠. pay for 지불해야 할 a good dog, 네가 좋은 개에게 지불하는 대가입니다. 즉 좋은 개를 가지고 싶으면 저런 지루함 따위는 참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좋은 개를 가지고 싶으면 어? 반복된 거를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은 인간이 정말 지루한 일인데 좋은 개를 가지고 싶으면 그 지루함을 참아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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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올릴 때까지 손손해야 되잖아. 그치? 음. 자, 그러나 너는 have, 어, 했죠. 세 번째 했죠. You have to be patient. 인내해야 되고, 결코 let, 사역동사죠. 너의 지루함을 개한테 보이지 말아야 합니다. 됐죠? 너의 지루함을 어디 있어? 어. 보이지 말아야 합니다. 손, 손 하다가 씨, 막 욕하고 그러면 안 되지. 손 달라니까 말도 못 알아듣기 똥개 같은 새끼 잡아먹어야지. 하고 몇 번 하다가 그만두면 안 돼. 지루하지만, 인간한테는 지루하지만 계속해서 얘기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자, 이것은 lead to 이끄는데 뭘 이끌어요? 두 번째 것을 이끕니다. 그게 뭔데? 너 자, put one's in one's place. 이게 뭐예요? Put one's in one's place 또는 shoes. 남의 입장이 되어보다죠. 누구의 입장이 되어보다.
입장이 되어보다. 여기 붙여 써도 돼요. shoes 대신에. <clears throat> 너는요, have to uh, sympathize with him. 그, 이때 그는 개죠. 그죠? 자, 여기서 empathize는 공감하다예요. 어, 우리 어법 하나 챙기고 갑시다. empathize, empathize with를 쓸 건지 for를 쓸 건지 굉장히 중요하죠. 얘는 공감하다고요. 얘는 동정하다입니다. 주의해야 돼. 자, 그러면은 empathize with, 개와 공감을 하는 게 얘죠. P라고 적으세요. Paraphrase. 개의 감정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됐죠? 음.
그, 공, 그 강조하다랑 발음이 똑같아요. Emphasize, emphasize.
아, for를 쓰면은 동정하다. 아, 아, sympathize는 저기 공감하다. 어, 공감하다. 공감하다가 뭐예요? 나는 슬펐는데 얘는 기뻤어. 나의 슬픔이 얘한테 들어가서 얘는 슬퍼졌어. 기뻐했는데 저 얘가 공감이죠. 뭐 empathy도 마찬가지죠. 내가 너 되어보기예요. 내가 너 되어보기. 입장 바꿔 생각하기 이런 것들이죠. 음. 만약 너가 한다면 너가 뭘 해? 그 입장이 되어본다면, 우리가 집에 가면 개새끼가 있어요. 어, 그런데 앉아 앉아 그러면 처음에 개가 뭐래? 저 새끼 뭐라 해? 그러잖아. 뭔 말이야? 멍멍 멍멍이라고 해야지. 이 새끼 이상한 말 하고 있어. 그런 거야. 그래서 자꾸 나는 한국말 하는데 걔는 자꾸 나한테 나 쳐다보고 어, 어 하고 고개 이렇게 갸우뚱갸우뚱하죠. 저 새끼 뭐라 그러냐 이런다고. 그러다가 발로 꼼짝하면 저 새끼 뭐야? 왜 날 잡아 이러잖아. 그치? 그 입장을 한번 바꿔보라고. 너가 바꿔보면 너는 will feel, 느낄 거예요. 얼마나 힘든지. 자, 여기서도 it 가주어, for 의미상의 주어, to 진주어고 how가 hard를 끌고 나왔으니까 be동사 뒤에 넣고 집어넣으면 돼요. 그것이 얼마나 힘든지 그 개가 이해하는 것이 당신의 wish, 바라는 거, 바램을 당신의 바람, 바램을 개가 이해하는 것이 어, 얼마나 힘든지 또 얼마나 그는 너를 의지.